여보세요? 뽀뽀했으면 우리 일 일. 우리 사귀자.
여보세요? 아, 화났어? 이렇게 하면 화 풀리려나? 이렇게?
여보세요? 우와! 너무 예뻐서 눈 멀 뻔했어.
여보세요? 방금 봤는데 또 보고 싶다. 우리 언제 만날까? 내일?
여보세요? 나 할 말 있어. 나 사실 불치병에 걸렸어. 널 잊지 못하는 병.
여보세요? 언제 와? 나 보고 싶어서 기절하겠어.
여보세요? 와, 어떻게 생월인데도 이렇게 예뻐? Good night. Have a nice dream.
여보세요? 뭐야, 어디 아파? 말을 해야 알지, 내가. 약 사서 바로 갈게. 조금만 기다려.
여보세요? 뭐해? 난 너 생각 중인데. 보고 싶어.
여보세요? 누나 이제 나만 믿어. 내가 누나 먹여 살릴게.
여보세요? 나 밥 먹을 때도 일할 때도 너 생각만 나. 책임져.